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어, 그리고 부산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부산에서 학교도 다니고 부산에서 어, 대부분의 사역도 했던 사람입니다. 다들 부산 사람이 무뚝뚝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저도 비슷합니다. 그래도 아내에게는 좀 그래도 잘 해보려고 나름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아내에게 애교를 부리기도 합니다. 어, 근데 그런 책이 있습니다. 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뭐 이런 책이 있잖아요. 그만큼 남자들은요, 여자들의 어, 칭찬을 어, 갈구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저희 아내는 저를 강하게 키우십니다. 그래서 칭찬에 좀 인색하십니다. 제가 잘 해주는 건요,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잘해주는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내가 종종 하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당신은 나라서 잘해주는 게 아니라 다른 여자도 만나도 잘해줬을 거야, 뭐 이렇게 이야기해요. 맞는 말 같아요. 뭐 근데 지금 잘해주는 걸 누리고 있는 사람은 당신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싶지만, 예, 그냥 조용히 있습니다. <laughs> 예. 아무튼 칭찬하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칭찬이 고팠던 남자들이 또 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바로 제자들이었습니다. 앞부분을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요. 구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어 보내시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요, 전도대로 파송하신 장면이 우리가 읽지 않았던 구 장 일 절 이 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파송되었던 그 전도대 제자들이요, 이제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그게 십 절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제자들이 돌아와서 지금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는 자기들이 한 모든 일을 예수께 이야기하였다, 그렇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학교에 일주일씩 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갔다가 이제 부산역에 어, 발 이제 태우러 가거든요. 그러면 차에 탁 타자마자 그때부터요, 말 잘 안 하는 저희 서진이가요, 뭐 쉴 새 없이 이야기를 막 합니다. 어, 때때로 저 혼자 데리러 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저한테 이야기를 다 했어요. 돌아와서는 엄마한테 또 이야기를 막 합니다. 뭐 한 거예요? 그만큼 지금 학교에서 있었던 이야기를요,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중간중간에 보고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핸드폰을 사용을 못하니까 전화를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오면 그때부터 시동이 걸려가지고 한 몇 시간 이렇게 하고 나면 그때부터 또 아이들이 조용해집니다. <laughs> 아, 제, 지금 제자들이요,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제자들이 전도하면서 했던 자기들이 한 모든 일, 이렇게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데 그 자기들이 했던 모든 일이 도대체 어떤 일들이었을까요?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귀신을 제어하는 축사 사역을 했어요. 두 번째는 병을 고치는 치유 사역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복음 전파 사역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신들이 했던 일이요, 요런 세 가지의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자기들끼리 가서 처음으로 한 전도였습니다. 얼마나 긴장되고 두려웠을까요? 처음 귀신을 제어하기 위해서 처음 축사 사역을 하려고 할 때 얼마나 긴장이 되어졌을까요? 이렇게 하면 되나 저렇게 하면 되나 얼마나 고민이 또 많이 되어졌을까요? 귀신 나가라고 해야 하는데 들어오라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예요. 예, 가가지고 훈련 받으면서요, 예, 아내 막 팔이 아프다고 해서 예, 빠져라고 해야 되는데 들어가 뭐 이러고 막 이랬습니다. 또 병을 고치는 치유 사역도 처음입니다. 예수님이 치유하시는 것을 보긴 했지만 내가 해도 치유가 일어날까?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치유 사역을 해야 됩니다. 지금 내 눈앞에 환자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해야 되는 거죠. 근데 해야 되는데 해서 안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야, 그것만큼 쪽팔리는 일이 없어요. 어, 생명의 삶을 공부하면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과목이 있습니다. 어, 요 과목들을 이제 다 하고 나면 어, 성령 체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가집니다. 처음 그 배운 것처럼요, 성령님을 더 직접적으로 체험하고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강화시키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많은 목사님들이요, 성령 체험 시간을 제일 어려워합니다. 어, 생명의 삶 이번에 제가 가서 교수법을 했는데 거기에서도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이 성령 체험 시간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꼭 해야 됩니까? 뭐 이런 질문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성령 체험을 하면 그 시간에 무슨 역사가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면 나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하신 목사님께서도요, 아, 우리 교회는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해서 약간 톤 다운 시켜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으로 끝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지금 제자들도 아무 치료가 일어나지 않으면 얼마나 창피할까요? 그런 두려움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모든 것은 처음 시작하는 게요, 어려운 거예요. 사실 제자들이 축사사역도 치유사역을 했을 때도 그 긴장됨과 떨림과 두려움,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도 잘 알고 있잖아요. 제가 사실 처음 이런 사역을 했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치유가 일어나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하는 부담감과 두려움 때문에요, 아예 치유 사역 이런 거 하려고 생각도 안 했어요. 근데 계속해서 아픈 사람들을 보면요, 기도해주면 나을 수 있을 건데, 이런 마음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런 부담감이 저에게 있었어요. 그러다가 진주에 있는 자가면역 질환을 앓는 아이를 기도해주게 되어졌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비슷한 시기에 호주에 있는 자매를 기도하게 해주셨어요. 어, 완치가 다 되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에 기도해 주는 것을 통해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저도 이 사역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기도 사역을 할 때마다 고민을 합니다. 성도들에게 혹은 모르는 분들에게 어, 기도해 줄 때마다 고민이 돼요. 기도했는데 아무런 치유가 안 일어나면 어떻게 하지? 아무런 역사도 없으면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을 늘 합니다. 그때마다 생각합니다. 아, 이거 내가 하는 거 아니지. 내가 기도하지만 누가 일하시는 겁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어, 안 일어나면 어떻게 하지? 치유가 안 되면 어떻게 하지라는 마음을 다시 한번 더 끊어냅니다. 그리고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를 선포합니다. 사실 내가 하는 것이 아닌데 내가 하는 것처럼 생각이 들어오면요, 그때 부담이 되어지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자기들이 한 모든 일을 말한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칭찬받고 싶은 거예요. 내가 무엇인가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은 마음이요, 제자들의 마음에 찾아왔어요. 귀신 쫓아나갔잖아요. 막 병든 사람들이 나아요. 와, 내가 기도했는데 내가 내가 그러면서 제자들의 어깨가 어떻게 해요? 뿜뿜뿜 하면서 교만이 찾아옵니다. 성령께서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한 것이 그때부터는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교만해집니다. 이 교만한 마음은요, 축사사역, 치유사역에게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교만은 어디에도 나타날까요? 내 삶에도 나타납니다. 내가 좀 돈을 많이 벌면요, 내가 잘해서라고 하는 교만이 내 안에 찾아와요. 내가 공부를 좀 잘하면요, 내가 좀 똑똑해서라고 하는 교만이 나에게 찾아옵니다. 내가 좋은 집을 장만하면요, 내가 노력해서 그런 거야 라고 하는 교만이 나에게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요, 교만해질 수 있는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너무나 많이, 조금만 잘해도요, 교만해지죠.
그래서 저희 아내가 칭찬을 안 한다, 예, 비판과 판단과 정죄만 한다, 뭐 이러는 것 같습니다. 그때 예수님이요, 제자들을 향해서 이놈들아, 너희들이 잘해서 나은 줄 아냐? 그거 다 내 능력이야. 내가 있어서 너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능력과 권세를 주신 분이 예수님이시니까요. 근데요, 예수님이요, 아무 말씀을 하지 않고 계십니다. 오늘 십 절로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면 아무 말씀이 없어요. 그냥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교만해지려고 하는 제자들을 데리고 벳새다라고 하는 곳으로 가십니다. 들떠있는 제자들을요, 좀 조용하게 한 템포 쉬고 가자. 너희들 마음을 한번 돌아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무리들이요, 예수님이 어디 가시는지 따라 붙었습니다. 이 벳새다는 빈들이라고 성경에 보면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광야죠, 광야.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를 받는 동안요, 시간이 많이 지나가 버렸어요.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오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의 가르침이 너무 좋으니까요, 또 기도 받는 것이 너무 좋으니까, 치유가 일어나니까, 회복이 되어지니까 그 시간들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어떤 상태가 되어졌을까요? 시간이 오래 지날수록 한 끼 두 끼 건너뛰었기 때문에 배가 고픈 상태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열두 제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리를 헤쳐보내어 주위의 마을과 농가로 찾아가서 잠자리도 구하고 먹을 것도 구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때 제자들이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기대하는 예수님의 대답은 뭘까요? 아, 그래, 그렇게 하자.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더 해가 떨어지기 전에 어, 이 사람들 보내서 먹고 다시 다 다음날 오라고 그렇게 하자. 뭐 이렇게 해야 어, 상식적인 대답입니다. 제자들이 기대했던 대답이 그런 걸 거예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자들에게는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줄 만큼의 양식도 돈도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다른 본문에서도 이미 다루어 봤던 본문, 요한복음에도 나오죠. 거기에 보면 마태복음이나 이런 데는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어, 지금으로 치면 뭐 한 이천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뭐 이런 뜻이에요. 어, 예수님이 가난하게 다녔을까요? 공생애를 부유하게 다녔을까요? 가난하게 다녔어요. 그래서 세금 내라고 했더니 세금 낼 돈이 없었어요. 그 반세겔이 필요했는데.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에게, 야, 물고기 저기 가면 잡을 수 있을 건데 그 입을 벌리면 거기에 한 세겔이 있을 거야. 그거 너랑 나랑 그 세금 어, 해서 내. 이렇게 할 정도로 돈이 없었어요. 근데 이백 데나리온 이천만 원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없죠. 근데 먹을 양식을 주래요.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거 다 해서 찾아낸 양식이 뭐였냐면 우리에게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진 것이라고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전부였습니다. 이것으로는요, 자신들의 허기도 달래지 못하는 거예요. 더구나 십사 절에 보면 거기에는 남자만도 약 오천 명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면요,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셨을까요? 이 말씀은 사람들의 필요를 제자들에게 채워주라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로 무엇을 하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갑시다. 예수님 믿고 믿으면 천국 갑니다. 이렇게 외치고 다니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아닙니다. 어떻게 해요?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뭘 주셨다고요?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 어떤 능력과 권세입니까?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십 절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제자들이 돌아와서 자기들이 한 모든 일을 예수님께 이야기하였다. 그렇게 시작하죠. 예수님이 주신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행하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자기들이 행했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연장선상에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연장선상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예수님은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는 거기에는 제자들이 경험한 능력과 권세가 제자들이 먹은 것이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지금 맛본 거예요. 그리고 충분히 배불러 있는 그것이에요. 그것을 저 사람들도 누리게 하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이거밖에 없습니다가 아니라 제자들이 무엇하면요? 능력과 권세를 사용하면 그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제자들 그것까지 몰랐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일 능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주님으로 배불리 먹은 그것이 있어야 다른 사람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지금 베드로와 제자들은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우리에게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없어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사도행전 삼 장에 가면 베드로와 요한이요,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보거든요. 그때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여전히 내, 나한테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내게 있는 것으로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해요. 그리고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해요. 이 앉은뱅이의 가장 궁극적인 필요는 무엇이었을까요? 구걸하는 그 인생이 아니라 구걸하지 않는 인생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멀쩡한 다리가 생기면 가장 베스트한 거겠죠. 가장 최고예요. 그 필요를 베드로가 보고, 나한테 있는 게 돈은 없어. 그런데 나한테 있는 게 있어. 내가 배불렀던 그게 있어. 그게 뭡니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과 권세였습니다. 그것을 줍니다. 너희에게 있는 그것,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는 그것을 줘요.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나 뛰고 걷고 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주님으로 배부른 때가 언제였을까요? 반대로 나의 가장 곤고한 때, 주리고 목마른 때는 언제였을까요? 그때 주님의 공급하심을 받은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재정입니다. 그래서 재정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요, 정말 쉽지 않습니다. 목사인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미라클 헌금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 예화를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서진이가 월요일 날, 어, 지난주 이제 월요일 날 중국 샘트를 갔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에 미라클 헌금을 못 한다고 지난주에 미라클 헌금을 미리 하고 갔어요. 어, 컨퍼런스도 다녀오고 해서 이제 다녀오고 주중에 헌금을 정리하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금액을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어, 서진이가 미라클 헌금을 사십만 원을 했어요. 그리고 봉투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선교지에 있는 아이들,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마음껏 누리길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각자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느끼기를 하트 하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고이 학생이요, 헌금을 사십만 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기 것을 내어드리는 것은요, 어느 누구에게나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아이가 왜 이렇게 헌금을 할 수 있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예, 넘겨주셔도 돼요. 이제 중국 센터를 결정했을 때 비용을 걱정하길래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 채워주시겠지. 그거 걱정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가장 저희 집에 어, 사실 저희 집에요, 여유자금이 그렇게 많아서 뭐 중국 샘트 가는 것 비용을 다 댈 수 있는 그런 형편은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기가 막히게 채워주셨습니다. 그것을 아이와 나누었어요. 그리고 어, 서진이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중국 가라고 여기저기에서 여비를 또 받기도 했습니다. 넘치도록 받았다고 또 놀라워하기도 했어요. 아마도 하나님께서 풍성히 배부르게 먹이시는 것을 어, 이 아이가요, 계속적으로 삶을 통해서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리고 있는 선교지 아이들의 필요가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헌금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나는 주리고 배고픈데 나누어야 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내가 먼저 하나님의 풍성하시고 배불리 먹이시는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세요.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 먹어본 놈이 안다고. 내가요, 배불러야 다른 사람이 보여요. 내가 지금 배고파서 허덕허덕 하는데 다른 사람 배고픈 게요, 내 눈에 안 들어와요.
주님은요, 우리에게 먼저 배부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으로 먼저 충만하기를 원하세요. 주님으로 풍성하게 누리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배부르게 해주십니다. 그것을 경험한 그 감격으로, 그 사랑으로 주린 사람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씀합니다. 너희가 필요를 채워주라 말씀합니다. 또 하나는요, 이 예수님의 오병이어 사건은 구약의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사실 연상시켜요. 장정만 육십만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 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 영화가 있어요. 여기 보면요, 음식이 막 하늘에서 햄버거도 떨어지고 피자, 피자도 떨어지고 통닭도 떨어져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먹거든요. 예수님도요, 한 방에 이렇게 하늘에서 음식이 왕창 떨어지게 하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하늘에서 만나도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도 내려주셔서 그렇게 육십만 명이 먹게 하셨어요. 근데 오늘 이 오병이어 사건 때는요, 예수님이 오십 명씩 앉으라고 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직접 어떻게 하십니까? 떼어서 주십니다. 왜 떼어서 주실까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필요를 채워주라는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고요, 그들의 필요를 따라서 나의 것을 떼어서 주는 수고를 하라고 하는 말씀 같습니다. 한 번에 오천 명을 다 살필 수 없잖아요. 하지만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필요는 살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내가 채워줄 수 있는 것들이 거기에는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필요를 채워주라. 그렇다고 우리가 그들을 먹이고 필요를 채워줄 수 없습니다. 결국 주님이 하시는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도 누가 먹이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먹이시는 겁니다. 하지만 구 장 일 절의 말씀처럼 제자들처럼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오늘 주님으로 배부른 상태입니까? 나는 오늘 주님으로 내 영적인 그 배부름이 있습니까? 그리고 나는 오늘 주님으로 인해서 내 육적인 배부름이 있습니까? 내 통장의 배부름이 있고 내 가계의 배부름이 있고 내 재정의 배부름이 있습니까?
그 충만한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충만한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필요를 채워주라 말씀하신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위의 브이아이피들의 필요가 언제 보일까요? 관심을 가질 때, 기도할 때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그 필요를 채워주며 나를 통해서 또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요, 주님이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그 일을 우리로 하여금 얼만큼 하게 하십니까? 오천 번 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수고하게 하십니다. 왜 그렇게 수고하게 하시죠? 왜 오천 번 뗀 걸 나누어 주는 오천 번의 수고를 하게 하실까요? 사실은 뭐 장정만 오천 명이니까 적어도 이만 명 이상일 거라고 추정합니다. 왜 그런 수고를 하게 하실까요? 그때마다 그때마다 받는 무리가 놀라는 것이 아니라 오병이어가 끊이지 않는 그것을 보면서 누가 놀랄까요? 그것을 보고 있는 내가 놀라는 거예요. 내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내가 성장해가는 겁니다. 내가 더 부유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는 겁니다. 저 사람도 살리지만 나도 자라게 하는 거예요. 필요를 채워줄 때 나는 허비하고 낭비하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더 풍성하게 더 많아지는 영적인 원리가 거기에 숨겨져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의 끝은 뭐라고 돼 있냐면요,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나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필요를 원하는 내 주위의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손을 뻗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여전히 주리고 목마르다면 주님, 내 삶에 하나님의 배부름을 주십시오. 충만함을 주십시오. 육적인 것이든 영적인 것이든 하나님이 채워주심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